유효이자율만 기억합시다. 유효이자율이 뭐예요? 자, 보세요. 내가 미래에 요 돈을 받기로 했어. 그럼 내가 지금 요 돈을 받기로 했으면 지금 돈을 지출해야 될 거 아닙니까? 내가 보험이야, 보험. 보험이라면 내가 지금 요 돈을 내고 앞으로 요 돈을 받기로 했대. 그쵸? 내가 채권을 발행했어. 고객들이 나한테 지금 요 돈을 주면 내가 추후에 요런 돈과 요런 돈을 고객들한테, 채권 투자자한테 돈을 줄 거래. 이해할 수 있겠죠? 그럼 유효이자는 어떤 개념이냐? 어떤 개념이냐면 내가 지금 받은 돈과 미래에 줄 돈의 현재 가치를 일치시켜주는 이자율을 유효이자율이라고 해요. 어렵나? 다시, 내가 지금 수령한 받은 돈과 받은 돈과 미래에 받을, 아이고 미래에 줄 돈의 현재 가치를 일치시켜주는 이자율을 유효이자율이라고 합니다. 또 내가 지금 준 돈과 미래에 받을 돈의 현재 가치를 일치시켜주는 이자율을 유효이자율이라고 해요. 조금 어렵죠? 내가 지금 낸 돈과 미래에 받을 돈의 현재 가치를 일치시켜주는 이자율을 유효이자율이라고 해요. 일단 여기까지만 기억하시고요. 조금만 더 얘기해 놓을게요. 거기 좀 써놓을까? 유효이자율을 가르쳐주면요, 문제에서 유효이자율을 제시하면 그 시점에 채권에 장부금액을 주는 거랑 똑같아요. 좀 어려운 말이지만 지금 써놓으면 나중에 이해도 할 때 도움이 될 거예요. 거기 아무런 얘기도 안 써 있어요. 문제에서 유효이자율을 제시한다는 건 그 시점에 자산에 장부금액을 주는 거랑 똑같아요. 일단 여기까지만 좀 써놓을게요. 여기까지만.